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유튜브 라이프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일단 요 게임은 무엇이냐면, 어 잠깐만, 이건 안돼. 이거 이렇게 뜨잖아요. 이러면 보스전 할 수 있다는 거고, 보스전은 못 참지. 이게 은근 짭짤하게 또 주거든요, 보상을. 그래서 이거를 꼭 해줘야 됩니다. 사람이 많아질수록 칠십, 칠십, 칠십씩 올라가고요. 가보도록 하죠. 일단 요거는 그냥 이렇게 피하면서 이제 로켓이 나오거든요. 그거 쏘면 되는 거고, 이제 요거는 보세요. 이렇게 날아가죠. 아! 이래가지고 무빙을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게임은 이스터 이벤트 중이니까 이것도 가입하는 편이 좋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해서 맵, 아니, 맵마다 요렇게 알이 생기거든요, 이벤트 덕분에. 그래서 요거를 열다섯 개 모아가지고 열 수가 있어요, 한번. 그래서 그걸 열면은 가구나 아니면은 요, 어, 요거 말고 업그레이드라고 요런 거 이제 요렇게 뭐 캐시를 더 주거나 뭐 업로드가 더 올라가거나 대충 그런 것들이 있죠. 저번하고 왜 다른 거 같지? 저번하고 똑같은 데에 있지는 않네. 이건 뭐지? 아, 야, 다이아를 주네요, 그냥. 맵마다 여러 개가 있긴 한데 그냥 이렇게 생긴 알을 초반에 오면 그냥 모아주는 걸 그냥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좀 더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시프트로 달리기 할 수 있고, 오케이, 이렇게 해주면서 계속 얻어줘 봅시다. 이제 지붕 위에 있는 경우가 있던데 없나?
지렁이 없네? 그럼 딴 데 가야지. 음, 이제 네 개 남았죠? 이제 점점 내려갈수록 힘들어. 왜냐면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 스쿠버 다이브 해서 요것도 얻어줄 수가 있습니다. 빛, 밤에는 빛나는 걸 잘 봐야 돼, 바다에서. 요 뒤에도 없나 확인을 또 잘해줘야 됩니다. 없죠, 이제? 그럼 이제 요게는 없다는 뜻이고, 바닷속에는 별로 없더라고. 그래서 이제는 이쪽 해변가 부분에는 별로 잘 안 보여. 그 말은 뭐다? 별로 없다. 그러면은 요 해변가를 중심으로 요쪽 이에 있다는 뜻인데, 나머지 네 개는 어떻게 얻어? 이 맵, 이제 몇 일 지날 때마다 나오는데 헷갈려 죽겠어. 어? 각각 달라 또. 어, 여기 없는데? 아, 어디서 얻으라는 거지? 찾았다. 근데 이것도 초, 이제 나중에 이제 요거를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그냥 클릭해놓고 잠수 타면은 어, 많이 쌓여있어. 골드 gem. Gem을 얻는 수단이 요, 요게 가장 빨라가지고 요걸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찜물 땐. 어, 잠깐만, 왜 없, 없냐 이거? 원래 이렇게 없어? 아니, 너무 없는데? 아니, 이보세요. 이보시오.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아, 얘는 안 먹어지고.
요거, 요거를 백 개까지 모으면은 한 개쯤은 열 수 있어가지고 좋긴 좋은데, 아니 왜 없어 또? 아, 나 진짜 답답하네. 아니 보통 여기 주변에 있단 말이야. 아, 나머지 두 개는 못 찾겠다. 일단은 여기는 뭐냐면 이렇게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십 케이 모으면 살 수 있고, 음, 오백육십 케이라 너무 비싸. 그럼 여기는 뭐가 있을까? 십사 케이, 그 다음에 칠십 케이, 십사 케이 하나 사고, 칠 케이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십칠 케이 하나 사고, 마이크 십삼 케이 하나 사고. 샀냐 이거? 오케이, 이러면은 이렇게 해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부품 저런 것 중에서도 총 컴퓨터 부품 저거 세팅하는 건 총 여섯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저거를 골고루 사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 돈이 더 잘 벌리니까. 응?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아니 왜 없어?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없다니까? 아니 없잖음. 아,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아, 이게 또 효율이 좋긴 좋, 좋단 말이지. 아, 그래서 또 포기할 수가 없어. 아, 진짜. 아, 어디 있는 거야? 없어. 아, 없는데 어떻게 찾아? 아, 이벤트 참가는 꼭 해야 되는데 겁나 빡세네. 아. 아니 원래 이렇게 없어 진짜? 이렇게 없으면 어떻게 하란 거야? 야, 근데 신기한 점, 바닷속에서도 돼.
아니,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하라는 거야? 검 끝까지 찾는다. 아, 팔 아프다. 아! 아, 플로본데를 또 봐야 돼. 막히면. 아, 원래 이렇게 안 돼, 진짜? 아니, 진짜 나만 안 되는 거야? 아니, 없잖아. 아, 안 해. 아, 때려쳐. 오늘 이렇게 유튜브 라이프 했는데 이스터 이벤트가 나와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잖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예, 재밌게 보셨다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 아, 이거 언제 찾아? 바이바이.